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목요일입니다. 오랜만에 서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최민환 씨에 대한 이야기예요. 율희와 최민환 두 사람이 이제 이혼을 했는데 합의 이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이 왜 이혼에 이르게 됐는지에 대한 사유가 지금 폭로가 되는 바람에 지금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라이브도 영상도 찍었었죠. 그런데 여전히 율희 씨를 비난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양육권은 원래 엄마한테 먼저 주는데 그때는 왜 다 떼놓고 나와서는 이제 와서 아쉬운 이유가 라는 댓글. 그리고 최민환도 알라가 셋인데 평생 돈 벌어야 되는데 저렇게 폭로를 하면 부모가 둘 다 돈 못 벌면 아기들을 어떻게 키우나 난감하네. 그런 댓글. 여전히 율희를 비난하는 그런 댓글들이 있어서 제가 최민환의 4가지 대죄라는 주제로 여러분에게 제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까 읽었던 댓글 중에서 저런 의견들이 이제 꽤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아이들의 양육권을 아빠한테 줬다. 그 점에 있어서 엄마를 비난할 수 있어요? 이거는 비난할 거리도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사람이 합의혼했잖아요. 엄마 아빠의 의사가 합치된 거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왜 엄마를 비난하나요? 율희 씨가 그 점에 대해서 비난받을 게 없다고 저는 봐요. 그리고 성매매한 것을 폭로했다. 그래, 좋아. 대중한테 폭로했다는 사실, 그 행위 자체가 잘못이 있다 쳐. 근데 그것과 성매매를 한 사람의 잘못이 같아요? 이거는 다른 거죠. 성매매, 그 다음에 강제추행, 친족 간의 강제추행이에요. 굉장히 큰 범죄입니다. 둘 다. 성매매보다 친족 간의 강제추행이 훨씬 더 큰 범죄예요. 그러면은 형법에서 처벌되는 범죄를 한 사람과 그거를 이야기한 사람, 폭로한 사람, 잘못을 비교하자면 어디가 훨씬 큰 거예요? 이쪽이 더 큰 거죠. 이렇게 시시비비를 가리지 못하시면 안 됩니다. 가려야 돼요, 잘못을. 자, 그러면은 제가 생각하는 최민환 씨의 4가지 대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가장 작은 거부터 얘기해볼게요. 첫 번째 죄는 뭐냐? 저도 그런 기사를 좀 봤거든요. 이혼을 했는데 아이들의 양육권을 아빠가 가져갔다 라는 점, 그 점에 있어서 왜 그러지라는 의구심이 들죠. 누구나. 그런 상황에서 율희 씨가 실제 비난을 받았고 많은 악플에 시달렸죠. 근데 율희 씨도 아이들의 엄마로서 양육을 하지 않더라도 경제활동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런 사정이 있었는데 그렇다면은 최민환 씨가 한마디만 해주면 돼. 율희 씨가 그런 비난을 받지 않도록. 근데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았다는 점. 그래서 사람들의 그런 의혹이 진짜인 것처럼 오히려 그러니까 이거는 소극적으로 잘못을 한 거죠. 매듭을 짓고 각자 새로운 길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게, 그러니까 정체되게 만들고 뒤처지게 만들고 악플에 시달리게 만들고 그렇게 한 점에서 첫 번째 잘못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잘못은 무엇이냐? 공자님은요, 무불려 기자라고 했습니다. 뭐예요? 나보다 못한 사람과는 친구하지 말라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그럼 나는 몇 등급인지를 끊임없이 생각해야 되고요. 상대방에 대해서 관찰하게 만드는 거예요. 돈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나보다 돈이 없는 사람과 친구하지 마라가 아니라 나보다 못한 사람입니다. 나보다 문도 나쁘고 질도 나쁜 사람하고 친구를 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내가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성매매, 불륜 이런 건 나쁜 거죠. 근데 내 친구라는 사람이 나랑 지근거리에서 불륜을 하네?
성매매를 하네? 그리고 그런 얘기를 나한테 막 하잖아요? 그럼 내가 어떻게 돼요? 기준이 무너진다고요. 저 정도, 얘는 이 정도 하는데 나는 그럼 이 정도 해도 되지 않을까? 얘가 한 10 정도의 성매매를 하고 있어. 불륜을 해. 그러면은 나의 그 도덕적인 기준? 전 도덕이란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사리 분별이 무너진단 말이에요. 아, 그럼 나는 1 정도는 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정상으로 보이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최종현이라는 멤버는 버닝썬, 무려 버닝썬인 사건에 연루가 됐었고요. 실형까지 선고받은 사람이에요. 생각이 바르지 않을 뿐더러 그 바르지 않은 생각을 실천까지 하는 그런 사람들과 같이 무리를 이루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나도 그렇게 되는 거죠. 그게 최민환의 두 번째 죄다. 논어에 보면요, 누구와 무리를 지을 것인가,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중요한 문제예요. 여러분들 삶을 살 때도. 이제 이런 거죠. 여기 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요. 사무사라고 합니다. 사무사가 무엇이냐? 생각사죠. 무는 없을 무죠. 사는 뭐예요? 사, 바르지 않다. 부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부정이 없는 거니까 다시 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뜻이 무엇이냐? 생각을 바르게 해라. 바를 정자. 근데 그러지 못했던 거죠. 근데 그렇게 된 거는 나 본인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내 주변에 누가 있느냐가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근데 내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득실거렸던 거죠. 최종현 씨뿐만 아니라 최민환 씨 주변의 친구들? 그런 사람들을 보면 얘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두 번째 죄고요. 세 번째 죄는 뭘까요? 당연히 성매매죠. 지금 성매매 의심이 가는 상황이죠. 그리고 내사에 착수가 됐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친족 간의 강제추행. 이거는 율희 씨의 주장이기 때문에 뭐 증거가 있어야 되겠지만 사실이라면 형사범죄입니다. 형사죄책을 지는 거고요. 강제추행이 훨씬 더 죄질이 나쁜 범죄예요. 마지막 죄, 가장 큰 죄. 최정원 씨의 네 가지 대죄 중에 가장 큰 마지막 죄는 뭘까요? 제가 생각하는 것은 슈돌에 출연한 것입니다. 저는 그 채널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잘 보지 않아요. 왜냐면 아이들이 나오는 건 좋은데 연예인의 아이들이 나온다는 것이 대부분은 자연스럽지 않은 경우가 많고요. 설정인 경우가 많고, 정말 화목한 가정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그렇지 않았던 뭐 불화가 있고 그런 경우가 꽤 있었단 말이죠. 그러면은 그 아이들은 무슨 죄냐는 거예요. 거기 나올 필요가 없었잖아요. 자기 엄마 아빠의 욕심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프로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최민환 씨는 알고 있잖아요. 본인이 모르겠어요. 성매매를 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해서는 경찰 조사를 통해서 밝혀지겠지만 이미 정황상 성매매 정황은 누가 들어도, 그 녹취를 누가 들었어도 성매매를 한 번이 아니라 굉장히 자주 했던 것으로 의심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설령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본인이 한 행동이 있잖아요. 그 유흥업소가 아니라 쳐 아가씨가 나오는 술집이었어 라고 하더라도 이미 이 사람은 방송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됐죠. 근데 슈돌에 나온 덕분에 아이들까지 다 노출이 돼버렸잖아요. 최민환 씨는 알았잖아요. 본인의 행동을 알고 있잖아요. 자기는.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죠. 이게 들키든 안 들키든 그건 나중 문제고, 내가 들켜서 어떤 비난을 받고 어떤 형사 책임을 지고 그건 내 문제죠. 내가 선택한 거니까 해도 돼. 근데 아이들은 아니잖아요. 아이들은 선택한 적이 없잖아요. 미성년 자녀의 부모는요, 본인이 판단해서요, 아이한테 제일 좋은 걸 주는 사람이에요. 아이가 달라는 걸 주는 사람이 아니라. 아이가 설령 아, 나 슈돌에 나가고 싶어요 라고 의사표현을 했다고 하더라도요, 최민환 씨는 알죠. 자기의 행위를 알잖아요. 그러면은 만에 하나 이것이 나중에 알려진다면 그 피해는 아이들이 고스란히 받게 되는데, 본인이야 본인의 선택으로 한 거지만 그걸 다 아는 사람이 본인의 선택으로 아이들을 슈돌에 출연시킨다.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가장 큰 죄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런 사람이 입 딱 씻고 마치 자기는 굉장히 아이들에게 헌신적이고 바른 사람인 것처럼 TV에 나오기로 결정을 했잖아요. 슈돌에. 그런 결정을 하게 될 수 있었던 원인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두 가지 죄 있죠. 무불려기자, 나보다 못한 사람과 친구를 했던 점, 여기서 모든 게 시작이 된 거예요. 사리 분별이 없게 만들고 기준이 무너지게 만들고 돈을 벌기 위해서 추악한 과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까지 그런 위험에 노출시켰다는 점에서 제가 볼 때는 가장 큰 죄다. 그리고 이거는 공자님의 표현에 의하면 이런 거죠. 획재어천 무소도야라고 해서요. 하늘에 죄를 지으면 빌 곳이 없다. 제가 하는 강의인 우아하게 욕하는 법에 나오는 표현인데요. 하늘에 죄를 지으면 빌 곳이 없습니다. 이거 굉장히 무서운 거거든요. 마지막 죄는 하늘에 죄를 졌다고 생각해요. 아이들에 대한 관계에서. 그리고 성매매를 굉장히 자주 빈번하게 하고 가족들을 도외시하는 거. 그 녹취에 보면은 휴가가 굉장히 길었죠. 오히려 그 시간을 가족들과 보내는 것을 이상하다고 치부해버리고 성매매를 굉장히 빈번하게 한 것으로 보이는데, 인간의 등급, 9등급과 그 등급 외 쓰레기나 새와 짐승 그렇게 나눌 수 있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사람이 아니죠. 사람과 사람이 아닌 것의 큰 차이는 뭐냐면요, 부끄러움이 있냐 없냐인데, 그 정도라면요, 최민환 씨의 그 녹취에 나오는 최민환 씨의 모습을 봤을 때는 사람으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뭐예요? 등급 외의 사람이니까 2500년 전에 공자님이 말했던 그 논어의 문장들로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을 평가할 수 있어요. 물론 여러분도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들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죠. 아이들 그럼 어떡하냐? 아빠가 성매매 범이 되고 강제추행 범이 되면 아빠는 어떻게 하느냐? 근데 그거는 최민환 씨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셨어요? 그렇게 물어볼 일이지 율희 씨를 비난할 문제는 아니다. 그리고 율희 씨가 이 사건을 폭로한다는 것은 그런 것에 대한 생각이 당연히 있겠죠. 그걸 다 감수하고 폭로를 한 것이죠. 그리고 최민환 씨는 이제 합당한 죄책을 질 것이고, 범죄 수사를 받고 그 다음에 죄가 있다면 그것에 합당한 죄책을 질 것이고, 율희 씨는 아이들과 함께 이제 새로운 관계를 맺어가겠죠. 그리고 결국 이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는 율희 씨와 아이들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그 아이들 어떡하냐 하고 걱정을 하지만 걱정만 할 뿐이죠. 우리가 그 아이들을 키우진 않아요. 근데 실제 그 아이들을 키워야 되는 건 율희 씨죠. 그러면은 그걸 다 감수하고 폭로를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폭로한 부분에 있어서 율희 씨를 비난하는 그런 것은 사리에 맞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댓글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거기에 보면요, 최민환을 저렇게 폭로하면 부모가 둘 다 돈 못 벌면 아기들을 어떻게 키우노, 난감하네, 이거 있잖아요. 아기들을 키우는 것은 여전히 최민환 씨와 율희 씨의 몫이 되는 거죠. 두 사람이 키워야 되는 거고, 하는 말 있죠. 그러지 말았어야지. 그러려면 성매매를 하면 안 됐었지. 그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양육권은 원래 엄마한테 먼저 주는데 라고 이야기하신 분이 있는데, 먼저 주는 게 아니고요. 그런 거 없어요. 뭐 엄마한테 먼저 물어보고 엄마가 싫어요 하면 아빠 주고 그게 아니고요. 두 사람이 합의한 거예요. 그렇게 양육권은 아빠가 가지기로. 왜냐면 이미 아빠 쪽, 시댁 쪽에서 아이를 양육하는 환경이 세팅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이의 정서적인 안정을 위해서 그것을 바꾸고 싶지 않았던 게 그 두 부부의 합치된 의사예요. 그걸 뭐라고 하겠어요? 그래서 마치 율희 씨가 뭔가 아쉬워서 이 성매매를 폭로했다라고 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폭로로 인해서 피해를 받는 것도 율희 씨인 거죠. 물론 이제 최민환 씨는 이제 자기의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건 당연한 거고, 그로 인한 피해는 율희 씨가 받게 되는 거예요. 최민환이 돈을 벌지 못한다. 예를 들어서 아이들을 양육하기 어려워진다. 그러면 그 피해는 율희 씨한테도 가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비난할 게 없다. 그리고 우리가 가정폭력을 굉장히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아빠가 가정폭력을 해. 근데 엄마가 이혼을 못해. 왜 못해요? 야, 그래도 아빠가 돈을 벌어와야지 우리가 먹고 사는데 어떡하냐, 우리가 참아야지. 이것이 제일 나쁜 겁니다. 우리가 삶을 살 때는요, 돈으로만 사는 게 아니에요. 정서적인 안정이 매우 중요하죠. 근데 그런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게 더 무서운 거죠. 이 아이들이 아빠의 그런 폭력적인 행동을 보고 들으면서 자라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학습한단 말이죠. 그럼 부모는 아이한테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선택해서 그런 환경에 아이를 놓아야 되는 거죠. 그게 부모죠. 근데 그런 아빠를 두고 이혼을 하지 못해, 엄마가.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얘기해요. 야, 네가 참어. 자기 자식한테 네가 참어. 아빠가 지금 기분이 나빠서 그래. 밖에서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그래. 근데 아빠는 너를 사랑해. 그렇게 이야기하면 어떻게 돼요? 아, 사랑하면 때려도 되는구나 라는 교육을 받는 거예요. 부모들은요, 지금 내가 하는 말이 아이한테 지금 뭘 가르치고 있는 건지를 알아야 돼요. 이게 뱉는다고 다 말이 아니죠, 여러분. 부모라고 다 좋은 부모가 아닙니다. 그런 환상을 버리셔야 돼요. 절대 선과 절대 악이 없듯이 모든 엄마, 모든 아빠가 좋은 사람이냐? 안타깝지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람을 끊임없이 평가할 수 있으셔야 돼요. 평가하고 등급이 낮으면 어떻게 해요? 끊어내셔야 되는 거예요. 사람의 등급을 나누고 평가하는 방법은 아는 변호사의 프로젝트 이립과 우아하게 욕하는 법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생각을 장려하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멈추지 마시기를 기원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